맞아요. 자, 2번부터 갑니다. 2번부터요. 자, 뭐 좀 찾아요. 뭐 있어요?
As. When.
2번, 2번.
While
While.
세 번째 줄에 while. 또.
As.
As.
내려와서 빈칸 바로 밑에 as 끝에 있어요. 또.
Before
Before
Before then, however.
however.
그렇지. 형광펜. 하나 더 있네.
Spend.
오케이. 맨 앞에 spend 이렇게 시작하죠. spend. spend. 오케이. 자, 역할을 보겠습니다. 자, spend라는 건 원래는 명령문이잖아. 뭐뭐 해봐라요. 그죠? 근데 이게 첫 번째 문장에 나왔는데 원래는 명령문이 나오면 강조죠. 강조. 강조인데 첫 문장이니까 일단 소재를 같이 써. 강조 소재. 세 번째 줄에 while은 뭐예요? While이 뭐야? 뭐뭐인 반면이니까.
대조.
대조. 그렇죠. 대조, 강조. 내려가서 as가 있습니다. as 뭐겠어? 예시. 밑에 두 번째 줄에 however 보이죠? 대조인데요. 아래쪽에 있으니까 예시면서 대조. 그런 것이. 됐죠? 빈칸 문장부터 봐야 되죠. 빈칸 문장이 시작하는 데가 while이 일단 눈에 띄니까요. While부터 일단 빈칸까지를 한번 볼게요. While부터 해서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냥 반면이라 해석해요. 이런 집요함 반면에
오케이. 아, 밑에 있네요. tenacity가 나오네요. 이러한 집요함이
이런 집요함이
그냥 한숨 쉬어. Mixed with, mixed with. 뭐뭐와 섞여서.
그 다음 거.
오케이. Immediacy가 뭐야? Immediate. 오케이. 즉각성. 즉각성과 합쳐져서.
즉각성과 합쳐져서 그 부모를 화나게 만들 수 있다.
오케이. 화나게 만들 수 있고요. Mad니까 미치게 만드는 거지. And. 그리고요.
그리고 이끌 수 있다.
오케이. Lead to 초래할 수가 있어요. Disciplining a child. While부터 child 1번. 아이를 뭐하게 이끌어요? 아이를 disciplining. 왜? Disciplining.
뭐지?
크게?
Disciplining, disciplining, disciplining. 훈계하다, 꾸짖다지. 아이를 야단치는 거야. 아이를 야단치는 것을 이끌 수 있다. 야단칠 수 있다 이 말이야. 어? 짜증나가지고. 자, 반면에 이렇게 나왔죠. 그렇지만 it has a positive side.
하지만 그것은 긍정적인 면이.
오케이, 그것은 긍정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다. 맞아요? 긍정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대요. 자, 보자. 뭐가 뭐랑 합쳤다고?
집요함,
집요함과요. 뭐랑?
즉각성.
즉각성이 얘 합쳐졌을 때 합쳐져가지고 이제 얘네 둘이 합쳐져가지고 뭘 한다고? 얘 둘이 합쳐져가지고
훈계. 아이를 훈계.
아, 부모를 짜증나게 만드는 거지. 부모를 짜증나게, 부모를 화나게 하거나 어떤 야단, 꾸중을 맞거나 이렇게 한단 말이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
오케이, 그 마이너스죠. 부정적이다. 아, 그렇지만 했으니까 하고 싶은 얘기는 요건가 보죠. 얘네들은 긍정적인 측면이 있대요. 긍정적인 측면이 있어요. 플러스죠? 아, 애들이 말이야. 집요함하고 즉각성이 합쳐져가지고 말이지 짜증나게 만드는데, 근데 그게 좋은 면이 있어요. 자, 그것은.
그것은 뭐뭐 때문이다.
오케이. 그것이 reason, 이유입니다. 그것이 이유입니다. 때문이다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 자, 봐봐. 자, 이거. It is the reason이야. 요거 이제 it를 this로 써도 돼요. This is the reason. 그럼 reason 대신에 뭘 써도 돼? 같은 거, 같은 거.
Why?
Why?
그렇지. 그러면 니네가 많이 받은 게 this is why야. This is why. 뒤에 뭐 나와? 원인, 결과.
결.
원인. 결과.
결과. This is why. 결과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this is the reason 이렇게 나오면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왜냐하면 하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 말이야. 그래서.
그래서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그 뭐지, 느낀다?
그렇지.
깨닫는다?
오케이, master, master. 자, children부터 빈칸까지 3번이죠. 아이들이 master는 뭐야? master. 생활에?
아니.
달인, 달인, 그렇죠. 전문가예요. 생활의 마스터가 되다. 아이들이 달인이 되는 이유다. 그래서 애들이 달인이 된단 말이야. 뭐의 달인이 되냐? 빈칸의 달인이 된대요. 그럼 봐봐. 이거 지워도 되죠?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두 개가 섞여가지고 애들은, 자, 아이들이 말이죠. 아이들은 요거에 달인이 되는 거야. 이거에 달인이 돼요. 그럼 요거 뒤에 바로 붙었으니까 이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예? 이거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조.
요거 뒤에 붙었잖아. 그러면 여기 일단 들어가는 건 이제 좋단 얘기야. 아이들이, 잘한다. 됐어요? Spontaneity라는 건 뭐죠, 이거?
자발적
즉흥성. 오케이. 즉흥성, 자발성, 즉흥성, 자발성. 하나만 더 볼까요? They.
그들은 무엇
어떤 것이든
어떤 것이든 어떤
up for, up for. 뭐 벌떡 일어서는 거야. 어떤 거에서든 이렇게 일어섭니다. 어떤 거에서 자, <laughs> 저기 가서 아이스크림 사올 사람? 그러면 애들이 뭐 이렇게 손을 들어주지. 막 이 up 하는 거, up.
나도 <laughs> 사주는 줄.
응? <laughs> 아, 가서 저기 그 뭐야, 교회 벽 찍고 올 사람? 그러면 막 손을 막 든단 말이야. 이렇게 up 한단 말이야. 어떤 것이든 up 한단 말이야. 애들이. 자, 물결쳐. Are up for anything. 어떤 것에든 기꺼이 뭐뭐하다. 기꺼이 뭐뭐하다. 어떤 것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한단 말이야. 애들이 기꺼이 뭔가 하려고 해요. 그러면 이거랑 관련 있는 게 일단 빈칸 가는 거죠? 화살표. Up for anything. 됐나요?
어,
자, 지금 하고 싶은 얘기 뭐 즉각성, 지조한 뭐 이렇게 나왔는데 뭐 애들이 아, 이게 저 달인이 된대요, 달인이. 뭐 이거랑 관련이 있을 건데 뒤에 보니까 적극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건가 봐. 자, 처음에 올라가 볼까요? 처음에 시작.
시간을 보내라.
보내라, 그렇죠. 보내라.
아이
어떤 아이와죠. Around any child니까 어떤 아이 주변에서 한 시간 보내봐라 말이야. 제 꼬마의 옆에서 한 시간 보내봐라, 보내봐라는 사실은 imagine하고 똑같은 거예요. 한번 해봐라는 소재. 아이를 한번 보내봐라. and 세모. And 뭐야? 그러면 넌 안단 말이야. 뭘 알아? They부터 make 때까지요. 2번. Tenacity 까지. 시작.
그러면 너는 알게 된다.
오케이.
그들이 그 뭐지?
Unwilling, 아니, illing, illing, ill, ill, illed, illed. 1번, 2번 두 가지 알아야 돼요. 자, yield, 뭐하다?
산출하다.
그렇지. 두 번째가 산출하다. 첫 번째가 yield. Yield.
굴복하다.
굴복하다. 굴복하다. Unyielding 그럼 무슨 말이야? Unyielding. 굴복하지 않는. 네? 굴복하지 않는 tenacity는 뭘 가지고 있다고? 집요함. 아, 끈질긴 집요함을 가지고 있는 거야, 애들이. 요 얘기죠, 이거. 지금 다 아이들 얘기죠, 지금. 아이들에 대한 얘기야, 아이들이. 다음.
그들은 그들의 욕구를 추구한다.
오케이, 욕구를 추구합니다.
그 순간에.
오케이, in the moment. 1번. They arise. 3번. 그것, arise는 발생하다. 그것들이 발생하는 그 순간에 자신의 욕구를 추구합니다. They가 뭐야, they가? They가.
Desire.
그래요. Desires. Desire. 욕구, 욕구. 야, 욕구가 생기면 바로 그 순간에 막 추구해요. 장난감이 갑자기 갖고 싶었어. 엄마 장난감 막 나와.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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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카드. 네? 요즘 애들이 카드 좋아하던데? 어린이날 선물로 카드. 우리 조카가 카드, 선물 뭐 갖고 카드, 카드.
신용카드?
카드. 아니, 그 카드 말고 애들 무슨 카드야?
게임 카드, 게임.
그래, 무슨 카드 있잖아. 포켓몬 카드 같은 거 이런 거. 카드, 카드. 그래서 내가 사주려고 그랬더니, 걔네 엄마가 책으로 사주래, 책.
아, 나 어제 건축
<laughs> 책으로 사주는데, 초등학생인데 문법책을 사주랬는데, <laughs> 문법책 사줬어, 문법책.
알려줘. 나 그런데
<laughs> 관계대명사편.
아, 뭐 헤어져야 돼.
그래. <laughs> 아니, 애들인데, 근데 요즘에는 초등학생 문법책인데, 그램 그램이라는, 그램 그램 원정대라는 만화책이 있는 거야. 영문법에 관련된 만화책이야. 관계 대명사편, 명사편, 동사편, <laughs> 시제. 어? 초등학생한테 그런 거 해도 되나? 자, 갑니다. 근데 욕구가 생기면 막 그 순간에 막 달라고 그래. 다음.
그리고 그만두지 않는다.
오케이. 그만두지 않아요.
그들이 가질 때까지.
그렇죠.
그들이 원하는 것?
그죠? What, 자, what부터 2번입니다. What they set out to get. What부터 get까지. Get은 얻다지, 얻다. 갖다. Set out은 시작하다, 착수하다. 그들이 갖기 위해서 시작한 것을, 자, 카드가 필요해. 카드를 얻을 때까지 그만두지 않아. 되나요? 그러면 not quit 물결쳐. Not quit가 바로 위에 뭐야? 어, 그렇지. 그게 집요함이지. 어? 어, 집요함이야. 집요함. 됐어요? 근데 그런 욕구가 언제 생긴다고? 욕구가 생기는 순간 막 추구해. 막 달라고 하기 시작한 거야. 그러면 the moment they arise의 물결을 쳐보세요. The moment they arise의 물결을 치고 그게 아까 우리 읽은 걸 뭐랑 같은 거야? 요거 읽었잖아, 지금 요거 요거. 뭐랑 같은 거야? 그 순간에 막 달라고 하는 거야.
각성. 각성.
그렇지. 그러면 the moment they arise가 밑에 있는 뭐야? Immediacy죠. Immediacy. 오케이? Immediacy. 자, 처음에 얘기는 이걸로 시작했단 말이야. 이걸로. 집요함으로 시작해가지고요. 막 바로 달라고 그러는 거야. 막 달라고 그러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지금 그 첫 문장이 바로 요 얘기를 다시 쓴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두 개가 섞인다는 거. 그래서요? They want it 원하고요. They want it now. 물결쳐. Want it now. 물결치고. Want it now. 그게 바로 앞에 있는 the moment지. 지금 달라고 그래, 지금. 그 순간에. 에? 그게 밑에 있는 immediacy야, immediacy. 오케이?
결국 want it now가 immediacy라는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Want it 지금 달라고, 지금. 지금 달라고. 그게 위는 the moment고요. Immediacy고요. 아, 또 뒤에 보니까 어떤 거든 막 달라고 하는 거죠. 어떤 거든 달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러면 그 immediacy하고 want it now가 다 어디로? 일단 빈칸하고 관련이 있어야 돼. 화살표. 빈칸. 애들이 뭔가를 막 자꾸 뭘 달라고 하는 거지. 짠. 어? 아까 안 끝났네. 밑에 보니까 they are up to anything anytime. 아무 때나. 특히 빈칸 바로 밑이야. 특히 the requirement schools gave the reason to say no. 학교에서 안 된다라고 할 때까지 계속 달라고 한단 말이야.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밑에서 두 번째 줄이요.
그러나 그러기 전에
그러기 전에
스스로 또는 사회적으로 impose
Impose 뭐예요? Impose. 부과된, 부과된, 부과된. Limit, limit.
제한.
제한, 한계, 한계. 뒤에 on은 동그라미 쳐요. 뭐뭐에 대해서. 부과하다 할 때 on이야. 자, when부터 맨 끝에까지 2번이야. 언제, 어디서 fun, beauty, breakthrough can happen. 이런 재밌는 거, 뭐 아름다운 거, 멋진 거, 이런 게 언제, 어디서 일어나는지에 대한 제한이 있어, 없어?
없어요.
제한이 없대요. 자, 물결 쳐봐요. No self socially imposed limit on이야. 자, 물결을 치고 요거는 뭐랑 관련 있을까? 언제 어디서 뭔가를 할지에 대한 제한이 없어. 와, 무조건 뭐 달라고 하는 거지, 무조건. 뭔가를 계속 추구하는 거야. 자기가 원하는 거를. 일단 빈칸하고 관련이 있어야 돼요. 빈칸. 빈칸으로 화살표. 자, 그러면 이제 요거랑 관련 있는 걸 찾아. 자, 나올 수 있는 거는 집요함 다음에 나온 건 즉각성이에요. 즉각성. 일단은 즉각성. 즉각성인데 뒤에 보니까 어떤 것이든 up 한다고 그랬죠. 어떤 것이든 up 한대요. 어떤 것이든 up 한다니까 내가 뭐든 막 해보겠다. 적극적인 상황이 나오는 거죠. 뭔가 딱 주어지면 애들이 막 서로 서로 하겠다라고. 그럼 적극성하고 관련 있고 위에 나오는 즉각성과도 관련 있는 말을 여기다 넣어줘야 돼. 그럼 애들은 뭐해? 될 수 있는 거는 1번 disguise 뭐야?
변장.
가장이에요, 가장. 이미테이션은 모방이고요.
모방.
Negotiation 협상이고요.
협상.
5번은 문제 해결이죠. 그럼 그런 관련된 얘기가 얘밖에 없는 거야. 이거랑 관련된 거 뭐? Spontaneity가 뭐라고?
잠을
즉흥성. 자발성. 이래도 돼요. 자, 상황이 주어지면 적극적으로 뭔가 해보려고 한단 말이야. 야, 안 돼! 할 때까지는 계속 해보려고 한다. 애들이. 자, 5번.